네, 지금 새로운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윤덕수 씨 여동생으로 보이는 분과 지금 방금 연결이 됐는데요. 미국 로스앤젤레스 연결하겠습니다.
미국예.
네, 그 흥남에서 헤어진 거랑 같고요. 나머지는 좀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화면에서 여동생인 것 같은 분 나오시면 말씀 한번 나눠보십시오.
제가 찾는 여동생 이름은 막수인데 윤막순.
I don't know my real name. I was adopted by a family in the United States when I was just a little girl.
아이고, 저 와질로. 아이고, 한국말 뭐하네. 아이고.
뭐라노? 어?
뭐라 합니까 지금?
어렸을 때 미국으로 입양됐는데 한국 이름은 잘 모른답니다.
입양이요. 미국으로 예.
I only have one clear memory.
한 가지 기억하는 건
It was Heungnam Port in the winter.
겨울에 흥남부두에서
My brother
덩치 큰 오빠가
was carrying me on his back and running.
저를 안고 막 달리는데 그 오빠가 저를 혼냈던 게 기억납니다.
And I remember he was scolding me.
아니, 그러니까 그 고향이 어딘겨? 어디? 예? 고향이 어디냐? 아까 어디 고향이 어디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.
Where is your hometown? Where's your birthplace?
I don't know exactly.
정확히는 모릅니다.
I was crying at Heungnam Port when a U.S.
흥남부두에서 울고 있는데 미군이 저를 데리고 배에 탔습니다.
soldier took me on board, and then I was sent to an orphanage in Busan, and then from there I was adopted by a family from the States.
그리고 부산에 내려서 저를 전시고아원으로 보냈습니다. 거기서 미국으로 입양됐습니다.
아, 맞다. 우리 막수이는 귀 왼쪽 귀 뒤에 사마귀가 있습니다.
My sister Maxine has a mole on her behind her ear.
어머, 사마귀가 저거 맞나?
I remember
또 기억나는 건
Please, please tell me more.
right before we were separated. My brother told me,
헤어지기 바로 전에 오빠가 한 말이 있습니다.
여 운동장이 아니다. 놀러 나온 게 아니다. 알아? 알아바이선 꼭 잡아라, 꼭 잡아라.
어쩌로 내 동생 막순아, 막순아.
Am I your sister?
맞다, 저 옷 맞다, 막수의 옷 맞습니다.
오빠와 동생이 맞는 것 같습니다.
막순아!
I miss you so much.
막순아, 미안하다. 막순아, 미안하다.
Why did you leave me?
미안하다, 막순아. 맞다.
Why did you leave me?
내가 네 손 꼭 못 잡아서, 네 손 꼭 못 잡아서 미안하다. 막순아, 막순아, 맞습니다. 막순아, 맞습니다.
Where is Mom? Where is my mother?
엄마는 어디 있냐고.
엄마, 엄마 살아계신다. 막순아, 엄마 살아계신다.
엄마 여기 있다네. 엄마 여기 있다네.
I miss my mommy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내 고생을 숫했다.
어머니는 막순이를 만나고 난 다음 해에 돌아가셨습니다. 평생 아버님을 그리워하셨지만 그 꿈은 결국 이루지 못했지요.
저쪽 가운데다 놔라.
자, 할매한테 잘할까?